이번에도 중고장터에서 구입한 kit입니다. 노벨과학의 1:100 보잉 KV-107-II인데 요거는 제가 알기로는 타미야의 카피로 알고 있고요. 치누크의 민수용 버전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팬암 항공사에 마킹이 들어있는데 데칼은 아니고 스티커라 사용할 일은 없을 것 같고요. 아마 요거는 제가 그냥 소장용으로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, 올드 토이 판매하는 곳에 보시면 어떤 곳에는 뭐 15만원에 올라온 데도 있고, 또 어떤 곳에는 뭐 만원, 또 3만원 그런 식으로 올라와 있는 것 같은데, 일단은 저는 아주 저렴하게 구해서 이건 또 소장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레벨의 타입 23형 유보트인데요. 레벨 제품일 거라고 생각하고 일단 이렇게 박스를 오픈하고 열어봤는데 레벨 게 아니고 ICM의 러너를 가지고 박스를 갈이를 한 제품이었습니다. 러너는 상당히 단출합니다. 뭐 워낙 그 23형 유보트 자체가 또 단출한 형태의 잠수함이라서 그런지 러너 하나에 모든 부품이 다 들어있는데요. 보니까 이게 ICM 거더라고요. ICM을 뭐 접해보시지 않은 분들은 조금 뭐 동구권, 특히 우크라이나 제품이라 조금 뭐 꺼려 하실 수도 있고, 또 상태에 대해서 고민을 조금 하실 수도 있는데, 제가 여태까지 작업을 해본 ICM kit들은 뭐 대체적으로 디테일도 훌륭했고 충분히 잘 재현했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. 마킹은 노란색 그 스트라이프 무늬가 들어있는 건 훈련함인 것 같고, 나머지들은 이제 실제로 작전에 참여한 것 같은데, 하나는 영국 해군에 노획된 것도 있었습니다. 요건 단출해서 뭐 one day class로 한번 작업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